안녕하세요. 마음이 힐링되는 그림 아트쌤 입니다. 오늘은 노을 꽃밭을 그리려고 합니다. 노을 꽃밭이니까 노을이 될 색부터 배경을 칠해줍니다. 노을 색이 정말 다양한데 오늘은 노랑과 주황 계열로 색을 입혀줍니다. 노을을 보고 있으니 계란 후라이가 생각이 나네요. 계란 후라이는 하나로는 부족해서 두 개는 먹어야 만족하는 것 같아요. 빨리빨리의 민족이니 빠른 건조를 위해 드라이기로 위잉 말려줍니다. 붓을 부지런히 씻고 꽃밭이 될 푸른 배경을 칠해줍니다. 붓에 물을 적신 후 종이에 충분히 스며들게 칠해줍니다. 봄이 완연히 다가와 이제는 초록 잎들이 많이 보여 눈이 맑아지는 것 같네요. 진한 색과 연한 색을 붓으로 물감을 싸 거리감이 있게 칠해줍니다. 나뭇잎이 노을에 비쳐 노을색을 먹은 밝은 부분부터 잎을 칠해줍니다. 자연은 알아서 계절을 맞아 잎이 나고 지고 색의 변화를 주는 게 너무 신비로운 것 같습니다. 제 인체도 시기에 맞게 건강한 몸과 풍성한 머리를 알아서 변화를 주었으면 하는 마음이 드네요. 머리에 숯 채우듯이 촘촘하게 붓으로 종이에 물감을 채워줍니다. 한 해가 지나 또 봄이 돌아와 건강도 한층 더 신경 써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지 챙겨 먹을 약들이 점점 늘어나네요. 일교차가 심해 감기에 걸리기 쉬운 것 같아요. 꽃이 필 흙 부분도 종이에 서로 다른 색깔들이 자연스럽게 섞이도록 물을 많이 적셔 엷게 색을 칠해줍니다. 그리고 그 위로 점점 짙은 색을 얹어줍니다. 요즘 봄비가 자주 내려 땅을 촉촉하게 해주는데 많은 식물들이 수분을 잘 흡수했으면 좋겠네요. 다시 한번 드라이기로 말려줍니다. 에어랩 드라이기가 요즘 좋다던데 구매 한번 해보고 싶네요. 근데 광고가 들어오며 더욱 좋. 꽃밭이 될 배경에 꽃잎을 한 올 한 올 칠해줍니다. 그림 물감이 종이를 적시며 마술 같은 색깔들이 피어나듯 쉬지 않고 찍어줍니다. 얇고 반투명한 꽃잎의 숨결이 파릇파릇하고 생기가 도는 듯한 느낌으로 계속 붓으로 찍어 눌러줍니다. 멀리 있는 건 작게, 앞에 있는 건 크게 톡톡톡. 빨간 장미의 꽃말을 아시나요? 빨간 장미의 꽃말은 사랑, 아름다움, 낭만적인 사랑, 용기, 존경, 열망, 열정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고백할 때 빨간 장미를 주는가 보네요.
화려한 조명이 나를 감싸듯 꽃잎을 초록 잎사귀로 감싸듯 칠해줍니다. 이번에도 연한 색부터 아래에서 위로 차차 진하게 색을 얹어줍니다. 느닷없이 진한 색으로 넘어가지 않게 주의해서 자연스러운 분위기를 낼 수 있게 색을 칠해줍니다. 밝은 색에서 짙은 색의 순서로 거듭 칠해가며 점차 자연스러워지고 깊이감을 느끼게 만들어줍니다. 꽃잎 색도 진하게 명암을 끼얹어줍니다. 한 겹 한 겹 더 칠해가며 색이 명확하게 나오게 쉬지 않고 색을 입혀줍니다. 꽃잎에도 노을의 빛이 비쳐 잎에 노을이 떨어진 색을 얹어줍니다. 어릴 때는 노을을 자주 봤던 것 같은데 이제는 자주 볼 일이 없는 것 같아요. 요즘에는 휴대폰을 자주 들여다보거나 태블릿 PC를 주로 사용하고 있기도 하고, 아니면 학생들은 공부를 하고 있고 직장인들은 일하고 있어서 노을 볼 타이밍이 자주 없는 것 같아요. 이제 꽃도 많이 피고 축제도 많이 하니 가족들과 나들이도 가고 싶네요. 도시락 싸서 넓은 들판 위 나무 그늘에 앉아 꽃을 바라보며 저녁 노을 질 때까지 휴식을 즐기고 싶네요. 코로나 기간 동안 어딜 다녀보지를 못한 지 오래돼서 요즘 행사가 많아져서 좋네요. 장미 피는 기간이 5월에서 6월이라던데 그 시기에 장미 축제가 있으면 가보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장미하면 대표적으로 떠오르는 것 중 하나는 가시인데 장미의 가시에 대한 재미있는 이야기가 있다고 하는데요. 큐피드가 장미꽃의 아름다움에 반해 키스를 하려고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순간 벌이 나와 큐피드의 입술을 쏘아버렸고 이에 화가 난 큐피드의 어머니인 비너스가 벌들의 침을 모아 장미에 붙여버렸다는데 그것이 장미의 가시가 되었다는 이야기도 있네요. 초록색 계열의 물감은 사용하기가 까다롭다는 말을 종종 듣습니다. 그 이유는 그린 계열의 물감 가짓수가 아무리 많아도 자연이 가진 맑고 영롱한 색상을 따라가기가 쉽지 않기 때문이 아닌가 싶네요. 색감의 전체적인 균형을 생각하면서 덧칠을 합니다. 물감이 채 마르기 전에 덧칠을 하면 종이 위에 두 색깔이 섞이게 됩니다. 가끔 자연의 풀벌레 소리도 그리운 것 같아요. 자연과 가까이 살았을 적에는 자주 듣는 소리라 신경도 안 쓰이고 아무 생각도 없었는데 이제는 지나다니는 차 소리, 공장 소리, 사무적인 소리만 듣다 보니 자연에서 오는 소리가 가끔은 생각이 나고 그립기도 하네요. 꽃의 줄기의 원근감을 부각시키기 위해 채도나 강약 조절을 신경 써서 칠해줍니다. 불규칙적이게 굵고 얇게 표현도 해줍니다. 꽃의 줄기의 어느 부분들이 동일한 색상이 배치되어 있는지 파악하고 전체적으로 어느 정도 동일한 톤을 맞춰 칠해줍니다. 꽃 선물을 받아보신 적 있으신가요? 선물 받은 꽃을 화병에 담아둘 때 조금 더 오래가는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꽃줄기 끝부분을 자르지 않고 그대로 화병에 담아두는 경우가 많은데 자르더라도 일자로 자르시는 경우가 많을 겁니다. 하지만 사선으로 잘라 화병에 담아두면 더 오래 볼 수 있다고 하네요. 사선으로 자르는 이유는 줄기의 면적이 넓어지면 물을 더 잘 흡수할 수 있기 때문에 꽃을 생생하게 더 오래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꽃 선물을 자주 주고받나요? 저는 받는 것보다 주는 걸 선호합니다. 받는 사람이 어떤 꽃과 잘 어울리는지, 어떤 색과 잘 어울리는지 생각하면서 꽃을 고르고 있으면 기분도 좋아지고, 그렇게 고른 꽃을 선물 받은 상대가 들고 있을 때 모습이 잘 어울리면 기분이 더 좋아지더라고요. 초록색 계열과 무난하게 잘 어울리는 것은 초록색의 보색에 해당하는 갈색 계열입니다. 갈색은 중성색으로 구분되지만 실제 그림 속에서는 따뜻한 색 중에서도 가장 무난한 색으로 활용됩니다. 꽃을 보니 화전이 생각나네요. 꽃을 부쳐 먹을 생각을 하다니 어떤 식으로 이 음식이 나왔는지 궁금해서 찾아봤습니다. 삼진날 교회나 산 같은 경치 좋은 곳에 가서 음식을 먹고 꽃을 보며 놀고 꽃잎을 따서 전을 부쳐 먹으며 춤추고 노는 부녀자의 봄놀이라고 하네요. 음식도 먹고 꽃도 보고 즐기다 두 가지 섞어보면 어떨까 싶어 음식이랑 꽃이랑 같이 섞어 화전을 만들게 되었나 보네요. 이번 봄에는 화전을 한번 먹어봐야겠네요. 제 눈, 코, 입처럼 뚜렷하게 꽃잎의 짙은 색으로 꽃잎을 입체감 있게 칠해줍니다. 꽃밭에 꽃들이 입체감이 생기네요. 잔디와 흙길도 명암을 넣어 뚜렷한 느낌을 입혀줍니다. 꽃밭에서 올려다 본 노을이 정말 멋있는 것 같네요. 일출 노을과 일몰 노을 중 저는 일출 노을이 더 멋있다고 느껴지는데요. 아무래도 하루의 첫 시작에 일출 노을로 시작하는 느낌이라 웅장하고 멋있다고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새해 아니면 일몰 노을을 잘 볼 일이 없는 것 같아요. 일출은 더 자주 볼 수 있고 등산 갔다가도 잘 보여서 느낌이 다르다 생각이 드나 보네요. 노을 꽃밭 그림의 끝이 보이네요. 조금 비어 보이는 곳을 물감을 입혀 톡톡 색을 채워 넣어줍니다. 이제 완성입니다.